그리고 플링 야빈이 50% 할인 그 앨범이 또 돼서 선정돼서 그것도 요번 주 월요일부터 하더라고요. 아니요, 전 눈 엄청 큰데요. <laughs> 지금 눈이 너무 커가지고 다 보이는데요, 지금. 끄끄끄 끄끄끄끄. 그래서 다 살을 빼시기로 하신 거군요. 아닙니다. <laughs> 열망 타오르기 시작하는 불꽃. <laughs> 진짜 진짜 나오는 거야. 진짜 나오는 거야. 진짜 거짓말 안 해. 37페이지. 열망 타오르기 시작하는 불꽃. <laughs> 아, 마지막 밑에 밑줄이 쳐져 있어요. 왜 쳐져 있을까요? 읽어보면 알겠죠. 유튜브 요번에 올린 거 조회수가 3,000이 넘었어요. 3,000원 벌었어요. <laughs> 너무 좋아. 너무 좋아. 아, 나 너무 <laughs> 행복해.